나 한 박자 늦었어. <laughs> 네, 6탄입니다.
그래.
나무를 좀 캐야겠어. 야, 나한테 나무 좀 줄래?
나무가 없는데?
에라이.
근데 지금 나무 캐러 가는 중이야.
난 나무 캐러 가는 중이야. 여긴 참나무가 제일 짱이야. 참나무가 짱이야. 이게 뭐였지 이게? 와, 벌써 이거 음악 한 바퀴 돌음. 나 30분 됐다.
응? 30분.
하루 1440번
<laughs> 이름 살려다가 내가 죽인다는 말 한마디에.
내가 좀 집착이 있나 정도로 가만히 TV를 보다 계속
쫄았냐? 근데 왜?
너 쏜 거야?
네가 생각나.
아, 쪼는 거 맞네.
여주인공
아이씨.
아싸.
떨리는 마음은
왜?
또 물 담았다.
놀이기구를 타고 네 좋아서 땅을 보는 건 아니야.
물 담은 게 자랑이냐?
또.
간지러워했던 말은 내가 다 하고 내가 좀 이상해졌나 봐.
얘 갈 때.
널 이렇게
미안해.
작작해, 작작해.
나를 사랑하는 네가 됐으면
야, 아까 탄산 보였는데?
어때, 내 아지트? 뭐?
사는 그대가 하늘
아, 가기.
아까 탄산 보였는데, 나?
위를 걷는 날 봤으면
탄소 망쳤냐? <laughs> 왜?
어, 야. 처음 곳으로 다시 돌아왔어. <laughs>
어이없네, 진짜.
나도 어이가 없어. 어, 내 아지트 어디 갔지? My 아지트. 아.
작작해.
들었어?
당연히 들었지. 나 이거 내 아지트 완성. 진짜 완성. 야, 같이 살래?
<laughs>
어, 괜찮아.
아니, 그게 아니라, 나 지금 내 아지트 맞나, 지금?
어.
잠깐만. 두 갈래로 갈라지는데 한 개는 처음 곳이야.
그러니까 처음 곳이 어딘데? 니 나와봐, 처음 곳으로.
나 니 못 찾겠다. 오!
나 여기야.
어디길래? 우와.
나 여기 겁나 으쓱한데 이 촛불 막 치잖아. <laughs>
밤이 되면 한번 찾아가 볼게.
방송도 끝날 때 됐다.
오늘은 뭔가 될 것 같은데. 랄랄랄랄라
예. 그냥.
아, 나 좀 이따 먹으려고.
이렇게 너를 사랑하는
재를 만드는 중이야.
사랑하는 네가
Why?
장.
너를 기다리는 지금 하늘에 감사해. 네가 내게 있으니 네가 나를 보며 웃고 있으니.
나 무장동이 3개 됐어.
잘났다, 씨.
맞아.
잘났어, 정말.
아!
야, 이거 뭐에다 쓰는 거냐?
뭐? 아, 너 아까 거기구나?
어.
그렇다면 내가 혼자 갈 수 있어.
오.
난 길치는 아니기 때문에. 한 바퀴 돌았네.
<laughs>
드디어 한 바퀴를 돌았습니다, 여러분.
축하해 주십시오. 뭐야.
여기가 내 집이다.
어디?
네.
자연동굴?
응.
장난해? 너 안 그러면 이걸로 죽여버린다. 너 어디야? 빨리 나와.
나왔습니다. 확실하지는 않지만 나온 것 같아.
나 여기 조합돼 있는 데인데.
그래, 그럼 내가 곧 갈 수 있을 거야.
솜사탕?
맛있겠다.
<laughs> 너 어디야? 빨리. 5분 지나간다, 6분도.
이쪽 처음 와보는데? 아닌가? 어? 벌써?
이게 마지막 탄이 될 것 같다.
그래.
네, 여러분, 결국에는 만나지 못한 채로
네버엔 그냥 빠이빠이 하기로.
네, 결정되었습니다.
네.
네, 여러분, 빠이빠이.
빠이빠이.
서서히 아침 밝아오는 거야.